우촌TV 746회 단풍선, 판소리, 청보리 등 우촌 신후식의 시조 세수를 만나겠습니다. 구독은 무료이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단풍선. 이정표 없던 길에 장승하나 세워가며 길 따라 바람 따라 여행자로 사는 삶들, 태이고 돌아갈 곳은 흙밖에 없다는데 발묵의 명상마냥 벽오동 떨군 자리, 원죄 같은 대지의 울음 기러기가 몬 단풍, 가로등 익숙한 노숙 새벽기도 시린 손. 판소리. 청부 나고 판소리 났네 북돋우니 명창일레. 사랑이 오페라로 번져나갈 그 시점에 한민족 전통문학 시조는 어디쯤에 내달을까. 청보리. 경상도 보리문디 시퍼렇던 김서방 이 실내 보쌈하여 여기다가 풀었던가. 풀피리 흥이 돋겠지 못해본 게 없당께.